여러분 안녕하세요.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저희가 영상을 보다 보면 하나의 화면에 동시에 여러 개의 영상이 재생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영상 편집을 할 때 피아이피 기능을 활용해서 제작이 된 영상이에요. 물론 캡컷에서도 피아이피 기능을 활용을 해서 하나의 영상을 불러오고 또 다른 영상을 추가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불러오기를 따로따로 해서 한 화면의 비율을 직접 맞출 수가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의 불편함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콜라주 기능이 캡컷에 있습니다. 콜라주 기능은 내가 편집하고자 하는 파일을 처음부터 두 개에서 아홉 개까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내가 선택하는 파일의 개수에 따라서 화면에 나올 수 있는 비율이 다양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쉽게 콜라주 기능을 활용을 해서 하나의 화면에 여러 개의 화면을 동시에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 같이 출발할게요. 우선 캡컷 어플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새 프로젝트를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편집하고자 하는 파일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하나의 화면에 동시에 다양한 파일을 화면 분할한 것처럼 보여주기 위해서 콜라주 기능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콜라주 기능은 바로 아래에 콜라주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콜라주 기능은 두 개 이상의 파일부터 총 아홉 개까지 영상이나 사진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두 개의 파일을 선택을 해보고 아래에서 콜라주를 선택할게요. 그러면 아래에 보시면 형식과 가로 세로 비율이 있는데요. 제일 먼저 가로 세로 비율을 눌러서 내가 영상 제작을 해서 업로드할 화면의 비율을 선택해 주시는 거예요. 세로 영상을 선택을 할 때는 구 대 십육, 인스타그램 같이 가로 세로가 똑같은 정방향은 일 대 일 또는 유튜브에 올릴 영상인지 내가 원하는 화면의 사이즈를 먼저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세로 영상의 구 대 십육 사이즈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형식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가 선택한 파일이 두 개의 파일이기 때문에 아래에서 어떤 모습의 화면 분할을 보여줄 것인지 그 형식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가로로 할 건지 세로로 할 건지 아니면 세로의 길이도 조금씩 변동이 있고요. 이렇게 내가 직접 눌러보면서 마음에 드는 화면 형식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위와 아래가 똑같은 비율로 보여지는 형식을 선택을 해 볼게요. 그리고 삼각형 모양을 눌러서 미리 보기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그대로 이 화면을 사용을 해도 되지만 저는 내가 선택한 화면 중에서도 편집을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아래나 위나 내가 편집하고자 하는 파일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교체, 미러링, 반전, 회전 등이 보여지는데요. 교체는 내가 다른 파일로 변경을 하고 싶을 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교체를 눌러보면 여기에 있는 다른 파일을 선택을 하고 싶어요. 그럼 이것을 선택하고 추가. 그러면 아래에 보여지는 화면이 다른 파일로 교체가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눌렀을 때 미러링은 거울 효과처럼 반대로 보여주고자 할 때, 반전은 위와 아래를 다른 각도에서 보여지는 화면, 회전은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렇게 내가 보여주고 싶은 화면을 회전으로 돌려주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간단하지만 화면 자체에 편집할 수 있는 기본적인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보여지는 화면을 이동할 수 있는 거예요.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이동을 해서 화면에 나오는 구도 자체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편집하고자 하는 파일을 불러오기를 하고 가로 세로 비율을 통해서 화면 비율과 형식을 눌러서 보여주고 싶은 화면 분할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내가 보여주고 싶은 화면의 구도를 편집할 수 있는 기능들도 간단하게 있습니다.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면 계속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내가 편집 기능에서 다양한 것들을 활용을 해서 내보내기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나의 화면에 세 개의 영상을 보여주는 콜라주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원하는 파일을 선택하고 콜라주. 그러면 마찬가지로 화면의 비율을 선택을 해주고요. 형식에 들어가서 내가 보여주고 싶은 화면 분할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 형식을 선택한 후에 임의적으로 하나의 화면에 각각 다르게 들어가는 영상 파일이 자동으로 들어갔어요. 그럴 때는 내가 변동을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화면을 꾹 눌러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파일하고 파일이 각각 다르게 원하는 위치에 따라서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내가 보여주고 싶은 화면의 구도도 이동을 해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위, 아래 이렇게 이동을 해서 화면에 맞게 조정을 해주셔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눌러서 교체를 해주거나 아니면 미러링을 해주거나 아니면 회전을 통해서도 내가 보여주고 싶은 각각의 다른 각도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면 분할을 내가 콜라주에 맞게끔 원하는 대로 되었다. 그러면 계속을 눌러서 지금부터는 캡컷에 있는 다양한 편집 기능을 활용을 해서 영상 편집을 해준 후 내보내기를 통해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하나의 화면에 다양한 화면 분할을 보여주는 콜라주 기능에 대해서 손쉽게 영상 제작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